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 인사도 꼬박꼬박해.
주세요.
그냥 내려놓고 <laughs> 박수 치는 거 아니야?
와.
준 거 맞아요?
자, 안녕하세요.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와! <laughs> 정말 잘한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자, 현이 다시 하세요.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와!
<laughs>
귀여워.
아빠 이제 안 줘도 돼. 그만 주세요.
<laughs> 줄 건데 왜 그래?
아니야? 무조건 줄 거야? 어, 알았어, 알았어. 또 받을게.
해, 해. 넣어둬, 넣어둬.
고맙습니다. 자, 해, 넣어둬. 여기 넣어둬. 아빠 이제 그만 줘도 돼. 현이 해.
<laughs> 줄 건데.
아니야? 그래도 줄 거야? <laughs> 폭탄 돌리기야? 아니야, 여기 넣어둬. 여기 넣어둬.
아빠를 사랑하니까 주고 싶잖아.
주는 거야? <laughs> 아, 여기 아빠가 줄게.
<laughs>
현이 해. 이거 현이 거야. 아빠 안 줘도 돼. 어이, 이 사장 이러지 마. 에이, 이 사람 머쓱하게 왜 이래?
왜 그류 사장.
어이, 정말. 사람 성 이렇게 무시해도 되는 거야?
물통 여러 번 주고 휴대폰 하나 가져가는 거야?
이거 주세요. 어, 고맙습니다.
어, 잘해.
현이 좀 해볼래? 어, 이거는 달라고 안 하면 안 주네. 아이고, 지지 주세요. 어, 고맙습니다.
와.